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상화폐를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노력하는 유튜버 곽도원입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은 개인적으로 무척이나 다행입니다. 왜 다행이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 솔라나에 대한 솔라나 mainnet, 솔라나 생태계, 요 솔라나의 태생적인 장점들, 요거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했었죠. 그런데 최근에 행보를 보니 조정 국면 속에서도 이 솔라나는 견실하고 좀 묵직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여러 가지 언론에서 이 솔라나에 대한 신기록, 달성, 이런 어떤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제 개인적인 생각도 첨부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라나와 이더리움 항상 같이 가죠. 요새는 이더리움의 대항마, 결국에는 솔라나밖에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새 최근에 이 이더리움이 생태계 끝판왕이잖아요. 그런데 이더리움의 아성을 무너뜨릴 놈이 누구냐 라고 여러 가지 코인들도 나오고 후보자들도 있었지만 결국에 미치지 못했다. 그런데 최근에 급성장하고 있는 코인이 뭐다? 솔라나다. 할 수도 있겠다. 제낄 수도 있겠다. 요즘에 최근의 상황을 보면은 그게 현실화되는 게 아닌가, 시간의 문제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다 이거죠. 이 솔라나는 태생적으로 수수료 거의 없다, 0원에 가깝다 라고 보시면 되고, 속도 겁나 빠르다, 전송 속도, 이런 것을 전략적으로 딱 짜놓고 나온 그런 플랫폼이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smart contract라는 건출한 그런 장점을, 압도적인 장점을 초기에 내세우고 나왔지만, 요놈의 문제는 또 당연히 수수료 비싸고 전송 속도 느리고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점들이 계속 나오다 보니 얘의 방향은, 이더리움은 뭐다 그랬다? 이제는 빠르고 그 다음에 저렴한 방향. 그래서 덴쿤 업데이트 이런 거 있잖아요. 요새 한 거. 덴쿤 업데이트, 덴쿤 업데이트 전에도 여러 가지 testnet을 통해서 이제 업데이트에 대한 검증을 하고 덴쿤 업데이트 이제 들어갔죠. 그 다음에 또 이후에 또 업데이트, 또 모시기 업데이트 계속 이어질 겁니다. 이더리움은. 그게 결국에는 지향점이 뭐냐? 수수료랑 그거예요. 수수료랑 그 다음에 전송 속도. 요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레이어 2 차원에서 활성화시키기 위해 좀 계속 이러한 일들을 하고 있는 부분이거든. 결국 수수료와 전송 속도 레이어 1 상태에서 딱 갖추고 나온 솔라나가 이미 있거든. 그런 의미에서 솔라나는 이러한 걱정거리가 없다 이거죠. 서버 다운의 문제만 잘 해결하면 결국에는 이더리움의 지향점이 바로 요 솔라나의 어떤 응애예요. 요 어떤 탄생 시점에 나온 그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솔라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간다? 이제는 이런 태생적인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얘네들은 결국 뭐야? 생태계.
생태계 확장이에요. 여러 코인들, 솔라나 기반들의 어떤 코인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밈코인들도 성공 사례들을 계속 배출하고 있고, 그러니까 결국 뭐 핸드폰도 나오고요. 뭐 사가폰, 뭐 여러 가지 생태계를 확대하는 그런 측면으로 가고 있는 거고, 얘네들은 생태가 이미 있다가 <laughs> 문제가 생겨가지고 결국에는 그 기본적 어떤 근본으로 돌아가자 <laughs> 이러거든. 결국에는 근본으로 돌아가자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제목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시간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다라는 거죠. 이 솔라나가 최근에 한 달 상승률이 최근 한 달간 거의 37%인가요? 38%인가요? 거의 40% 육박했다. 이 등치가 큰 놈이, 물론 비트코인도 장난 아니죠. 뭐 1억 달성했으니까. 그런데 이 솔라나도 장난 아니다. 등치가 작은 게 아니잖아요. 대장 중에 하나였는데 요놈도 40% 육박하고 있고, 최근에 행보를 보면 여러 가지 소식들을 보면은 요게 거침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부분이죠. 우선은 구체적으로 요 수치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솔라나 또 칭찬을 합니다. 제가 솔라나가 디파이 거래 보통 이제 DEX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DEX, 디파이 거래량에 있어서 사상 최고치 경신했다 이거죠. 1일 전송량이 이더리움을 넘었다 이거죠. <laughs> 1일 전송량이 이더리움을 넘었다. 이 부분이죠. 이더리움을 제끼냐 마냐의 어떤 국면에서 하루 전송량이 뭐 기존에 있는 것은 어쩔 수 없겠지만 하루 전송량이 최근 지금 시점에 있어서는 이더리움을 넘어선다 이거죠. 그러면은 결국 따라잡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조심스레 해본다 이거죠. 그러니까 솔라나 기반 탈중앙화 거래소 DEX죠. 이 DEX 활동에서 급증했기 때문에 그렇다. DEX 안에서 솔라나 기반 DEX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솔라나 코인 혹은 솔라나 기반 어떤 코인들 요거의 디파이 그런 거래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하루 TVL은 이제 총 예치 금액이에요. 그 뭐 DEX나 뭐 특정한 어떤 DEX 속에 솔라나 기반의 그 DEX 속에 들어온 그런 뭐 코인의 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액. 그것이 40억 달러 육박한다. 근데 이게 하루치입니다. 하루치. 하루치가 40억 달러. 그러니까 5조 원이 넘는 거죠. 예, 5조 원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어디에? 솔라나 기반 그런 DEX 속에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최근에 그래프를 보시면요. 이게 바로 TVL daily거든요. 데일리. 하루 그 총 예치 금액의 뭐 증감을 보여주는 건데 마지막에 장난 아니죠. 거의 40억 달러에 육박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제 그 솔라나 기반 DEX 플랫폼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오르카 대표적이죠. 레이디움, 라이프니티 이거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솔라나 그 뭐 사이트 홈페이지 들어가시거나 혹은 뭐 솔라나 기반 어떤 코인들, 요즘 밈코인 봉크 있잖아. 봉크 전략적으로 내세운 봉크, 이 봉크 또 장난 아니죠. 그 봉크 사이트 들어가셔도 다 이 솔라나 체인상에서는 오르카, 레이디움, 라이프니티 다 있습니다. DeFi 상품 관련해서 다 엮여져 있거든. 그래서 오르카 같은 경우는 16억 달러, 레이디움 8억 달러, 라이프니티 6억 달러, 그래서 등등등 해서 총 40억 달러에 육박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건 뭐 상위 세계 DEX 거래소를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그래서 이런 이름들이 많이 나온다 이거죠. 2024년 솔라나 DeFi는 죽었다고 선언되었습니다. 아, 죽었나? 이대로 못 지키나? 이런 생각 들었지만 그 이후로 TVL은 총 예치 금액이 18배 상승했다라는 부분이죠. 최근까지 어제 솔라나는 1일 스테이블 코인 전송량에서 이더리움을 뒤집었습니다. 뭐 이런 얘기 있고요. 이는 엄청난 반전이다. 뭐 이런 내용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장난 아니죠. 그러면 짧게 얘기해서 왜 이렇게 갑자기 DEX에서 DeFi 상품 관련해서 거래량이 급증하냐, 그리고 예치를 많이 하냐, 사람들이 왜 솔라나 그 mainnet 속으로 왜 돈을 넣고 있냐, 쉽게 얘기해서 왜 그러냐. 그 이유가 딱 요즘 자명하게 보이죠. 뭐냐 하면 <laughs> 이놈이에요. 강아지들. 가장 큰 이유가 요 강아지. 물론 기본적으로 요 강아지 때문이라고만 볼 수는 없어요. 이제 솔라나 자체가 그전에도 뭐 지갑 주소의 어떤 개수들, 그거에서 어떤 상승도 전 세계 넘버 원이었고요. 이 플랫폼이. 계속 이제 그런 상승 추세였어요, 솔라나는. 그런데 그거에 기름 부은 게 뭐냐? 요 강아지들이 그렇다 이거죠. 강아지들이. 강아지들의 거래량이 엄청나게 늘어났다. 요 강아지들 다 솔라나 DEX 플랫폼에 다 엮여져 있거든. 솔라나도 있고, 여기 봉크도 있고, 여기 모자 쓴 애는 도그위프햇. 그 다음에 여기는 뭐 BOH라고 뭐 Book of Meme 뭐 이런 게 있어요. Book of Meme. 이것도 밈코인입니다. 최근에 뜬 거. 며칠 전에 떴어요. 이거는. 3시간 만에 20배가 떴대요. <laughs> 3시간 만에 20배 같은 거다. 요 날개 달린 요 강아지, 은색에. 요게 바로 BOH라고, 며칠 전에 뜬 겁니다. 그 다음 봉크는 여러분 유명하죠. 봉크는 솔라나 재단에서 전략적으로 만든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미 다 갖춰서 나왔다. 이거는 자체 레이어 2 자체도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이 자체 코인이 레이어 1에서 다 갖춰 나온 코인이거든. 기존의 뭐 시바이누나 뭐 기존의 도지코인 이런 것들의 밈코인의 특성들, 제한적 한계들. 그래서 그 생태계 확대에 있어서 도지코인 같은 뭐 도지체인 뭐 이런 것들이 레이어 2 플랫폼들이 나오긴 했는데, 결국엔 생태계를 주도적으로 이끌어가기에는 좀 부족한 면들이 많죠. 그래서 유저들이 홀더들은 많은데 그만큼 생태계가 받쳐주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많죠. 그래서 뭐 의존하는 것들이 다 뭐 일론 머스크 어떤 소식들, 그 다음에 또 싼 가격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왜 발행량이 엄청나다 보니까 뭐 소수점 이하 저기까지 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구매하는데 조금 사볼까? 뭐 이런 부분에서 많이들 동참하고 있죠. 예, 그런 모습도 없잖아 있습니다. 근데 봉크 같은 경우는 다 갇혀서 나왔다. 그냥 좋은 코인이다. 밈코인하고보다는 좀 좋은 코인이다. 예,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무방하다 이거죠. 이게 모자 쓰네. 도그위팻. 얘도 솔라나 기반이죠. 얘도 솔라나 기반, 다 솔라나 기반입니다. 근데 이 봉크는 전략적인 거고 얘네들은 그냥 솔라나 기반, 솔라나 체인상에서 만들어진 그 밈코인이다 생각하셔도 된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요것들이 거래량이 엄청나죠. 예, 그래서 봉크나 뭐 도그위프햇이나 장난 아닙니다. 예, 봉크 같은 경우는 거의 밈코인의 지금 뭐 3위, 4위, 페페 다음, 4위 정도 되겠네요. 예, 거기까지 올라왔죠. 많이 올랐는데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나 걔네들도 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계속 그래도 상승 중입니다. 봉크도. 이런 것이 맞물리다 보니 솔라나 지금 장난 아니죠. 그러니까 시장 전문가들은 뭐라고 하냐? 성장의 원인이 그 낮은 거래 수수료, 그 다음에 밈코인, 솔라나 개발 밈코인의 인기 상승, 이런 부분을 지금 얘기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솔라나 어디 한번 여러분들도 솔라나에 대해서 좀 관심 좀 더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죠. 예, 뭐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이후에 누가 될 것이냐. 바이낸스도 지금 최근에 제꼈잖아요. 제가 그 소식을 알려드렸고 시가총액 기준으로 바이낸스 코인을 제꼈습니다. 예, 그러면 이 솔라나 위에는 뭐밖에 없다? 예, 테더, 예, US 달러, USDT, USDT stable coin, 그거는 조금 제껴둬야 되겠죠. 그럼 결국 뭐다? 비트코인, 그 다음에 이더리움, 다음이 솔라나다. 실질적으로 3위입니다. 3위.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많이 언급되는 거예요. 솔라나를 얘기할 때. 그런데 제가 제목에서 했듯이 이 정도의 추세면은 이더리움도 정말 제낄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나죠. 이더리움이 떨어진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이더리움도 업데이트를 통해서 계속 생태계 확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결국 뭐야? 이 싸움은 윈윈이긴 한데 누가 더 win이냐 이거죠. 누가 더 상승을 하냐. 그런 측면에서 시간 문제다. 그러면 대단한 거죠. 솔라나의 앞으로의 행보. 예.
이더리움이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럼 솔라나가 엄청나게 급등을 해야 이더리움을 제낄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지금 이더리움을 제끼고 있어요. 하루하루 일면들을 보면은 일일 거래량 제꼈고요. 지갑수 지금 제끼고요. 이전에 제꼈죠. 예. 그런 의미에서 솔라나 생태계로 많이 들어오고 있다. 예, 많이 들어오고 있다. 예, 그리고 재단이 일을 잘한다. 예, 재단이 일을 잘한다. 아직까지는 특별한 문제점들이 안 보여서 지금 계속, 계속 이렇게 가다가는 혹시 모르겠습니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여러분도 한번 많이 좀 그 솔라나도 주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시간은 여기까지.